지금 제가 있는 이곳은 미국 로스앤젤레스입니다. 로스앤젤레스 코리아타운에 요 앞에 지금 오가라고 됐지, 오가. 거리 이름이 오가라고 되어 있고, 오가. 오가. 그리고 여기는 윈저입니다. 윈저. 예, 윈저하고, 저기 오가입니다. 오가. 윈저하고 오가 사거리입니다. 예, 윈저하고 오가. 윈저와 오가 사거리입니다. 그리고 지금 저 앞에 멀리 보이는 것이 지금, 할리우드 산입니다. 할리우드 산의 저 가운데, 지금 화면 가운데 보이는 데가 할리우드 산 간판인데요. 엄청 큰 간판인데, 여기서 보면 지금 거리가 머니까 지금 작게 보입니다. 예. 저 할리우드 산 간판의 글자가, 할리우드라는 글자가, 글자 하나가 높이가 10m에 달합니다. 높이 10m, 폭이 3m입니다. 그만큼 큰 글자인데 여기서는 지금 이렇게밖에 안 보입니다. 예. 네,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아, 지금, 오늘은 2021년, 3월 6일 토요일입니다. 그리고 지금 시간은 오후 2시 9분입니다. 2시 9분. 오후 2시 9분. 자, 오후 2시 9분. 숫자 보이나요? 숫자 보이는가요? 안 보이네. 예, 오후 2시 9분입니다. 예, 예, 로스앤젤레스 시간 오후 2시 9분입니다. 로스앤젤레스 시간, 미국 서부 표준 시간대입니다. 예. 오후 2시 9분입니다. 예. 코카콜라 방송 찍고 있습니다. 예, 코카콜라 방송입니다. 코카콜라 방송. 코카콜라 방송. 코카콜라 방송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
제가 하도 코카콜라를 좋아해가지고 코카콜라에 미쳐 있습니다. 그래서 코카콜라 방송을 지금 찍고 있고요. 너무 코카콜라 좋아합니다. 코카콜라. 예. 그래서 지금 어디 가나 코카콜라만 보면 아주 그냥 미칩니다. 하루에 제가 코카콜라를 한 3캔 아니면 4개씩 마시는 것 같아요. 3개 내지 4개씩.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코카콜라, 제가 좋아하는 이 코카콜라를 가지고 이제 북한이 자유민주주의 되면, 자유화되고 민주화되면, 그게 시장경제가 도입되고 개방이 되면 북한에 돌아가서 코카콜라 판매하겠습니다. 장사하겠습니다. 장사. <laughs> 코카콜라 장사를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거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